지금 이거는 마지막으로 further reading이잖아. 그거 이제 구조 분석하면서 해석하는 시간 가져볼 텐데 일단 구조 분석하는 걸 잘 들으면서 아예 그 문장이나 전체 문단을 이해하면서 외우는 거를 지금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일단 tips야. 팁은 advice, 조언이 되겠죠. 조언인데 for 나왔으니까 뭐뭐를 위한으로 해석하고 전명, 전명. make라는 동사를 뭘로 만들었어? 명사로 만들어서 ing 하는 거야. 그런데 make라는 것은 단순히 만들다라는 동사가 아니야. 시키는 거야. 하게 하다 5형식 a habit 습관을 stick, stick이라는 건 여기서 뭐 찌르다라는 동사도 있고요. 몸에 배다, 계속하다라는 동사도 있는데 여기는 몸에 배게 하다라는 뜻이야. 습관을 몸에 배게 하는 그거를 위한 팁, 조언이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습관 형성을 위한 조언으로 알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걸 어떻게 할 거냐 이거야. 일단 첫 문장은 요렇게 들어가잖아. 뭐냐면 is가 동사가 되면서 우리가 살펴봤을 때는 여기 동명사 ing 나오는 거잖아. Forming a new habit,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는 것, 얘가 형성하다라는 동사니까. 동명사는 뭐뭐하는 것으로 끝나기 때문에 단수 동사다라고 했잖아. are가 아니라 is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forming a new habit is not easy, especially in the beginning. In the beginning은 뭐 애초에 아니면 처음부터, 처음에 요렇게 해석하면 좋겠지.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는 것은 is not easy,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처음에는요. Here is, here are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여기가 복수라고 하는 것은 주어를 뒤에서 찾으라 라고 했습니다. There is 얘가 주어가 돼서 뒤에 있는 거가 하나면 is, 뒤에 있는 거가 여러 개면 are나 were가 된다라고 했어. 그래서 도치 구문이라고 했고요. 여기가 are인 이유는 five ways가 되는 거야. 여기에 다섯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To start a habit that really sticks. 정말로 몸에 배게 하는 그런 습관을 시작하는 다섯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1, 2, 3, 4, 5 이렇게 문단. 그 다음에 이제 문장으로 간단히 이제 했어. 1, 2 전체적으로 계속 볼 수 있어야 돼. 3, 그 다음에 4, 5번이요. 일단 first 첫 번째로는 start small. 작게 시작하고 try to 부정사 외워주셔야 돼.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몇 개 있다라고 했죠. To 부정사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To 부정사라고 노력하다 애쓰다 고군분투하다 이렇게 외우라겠죠. to니까 너무 많이 하려고 노력하지 마. 그리고 너무 빨리 하려고 노력하지 마. 이런 뜻이고 form이라는 게 형태를 만들다, 형성하다라는 뜻인데 be pp로 되어 있어서 형성되다로 되는 거야. 야, 하나의 습관이라는 것은 만드는 게 아니라 지가 어떻게 만들어, 사람이니? 만들어지는 거죠. 형성됩니다. 이거 이 내용 중요하죠. repetition 반복을 통해서. 이게 반복이라는 명사가 되죠. 그리고 그래서 make 하게 하다 이거야. 변화를 내가 목적격 보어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뭐 아니면 형용사 아니면 명사다라고 했습니다. 부사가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 근데 형용사 자리에는 여기에 원급하고 비교급이 같이 간다. 원래 easy가 쉬운인데 훨씬 쉬운이라는 easier 표현 to repeat 반복하기에. 그래서 작게 시작하고 또 너무 많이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반복을 통해서 그런 변화를 반복하기에 쉽게, 훨씬 더 쉽게 만들어라 라는 뜻. 두 번째로는 make 또 마찬가지야. 너의 목표를 specific 이 말이 되게 중요한 거야. 야, 목표라는 건 너무 일반적으로 추상적으로 하지 말고 구체적인이라는 specific 또 형용사 들어가 주셔야 돼. 목적격 보어에 들어가는 품사 형용사. 그런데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exact 정확한, accurate 정확한, precise 정확한 이것도 다 대체할 수 있다라는 거. 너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만들으세요. 이렇게 말하지 말란 얘기야. Don't say I will meditate. Meditate가 뭐하다? 명상하다. Regularly. 그냥 그저 규칙적으로 명상할 거야 라고 말하지 말고 say 이렇게 말하세요. 구체적으로 요거가 되겠죠. 그치? I will meditate for 5 minutes each day. 나 매일같이 5분 동안 숫자 앞에 와서 시간 동안으로 해석하는 거죠. 매일같이 5분 동안 meditate, 명상할 거야 라고 말하세요. This, 이것은 works even better, 훨씬 더 잘 효과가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If 많이 이런다면 효과가 있어. Combine은 합하다라는 얘기야. Combine A with B라는 뜻이야. 그래서 A와 B를 합하다 이런 뜻. 너의 새로운 습관이랑 an existing이라는 것은 기존의 라는 뜻이죠. one이라는 건 부정대명사 앞에 있는 그 구조에 똑같은 자리에 들어가는 거로 생각하시면 되고 하나가 뭐니까 habits야. habit s나 es가 붙지 않은 하나의 숫자가 하나의 이제 단수 명사가 될 거니까 one 받는다. 여기서 ones가 아니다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쵸? 너의 새로운 습관을 기존에 있는 그 습관들이랑 결합한다면 훨씬 더 효과가 있을 거고 예를 들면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After brushing my teeth in the morning. 아침에 내 이빨을 닦은 후에 I'll meditate. 나는 명상할 거야. 5분 동안. 그리고 when은 뭐뭐 할 때가 되죠. 이런 your fixed habit, 너의 고정된 습관화된 습관인 고정된이 훨씬 낫겠네요. 야, 너의 고정된 습관이 becomes 뭐가 됐대? cue for action. 행동을 위한 신호가 됐을 때 너의 새로운 습관은 be likely to 부정사. be likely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더 뭐뭐 할 것 같다라고 우리가 해석해야 되겠죠? More likely야. 그래서 더 뭐 할 것 같아? 몸에 벨 것 같아요. 세 번째는요. 똑같아. 계속해서 사역동사가 나왔습니다. 목적어 나왔고요. 그다음 목적격 보어에 들어가는 품사 또 형용사. attractive 매력적인, 매혹적인. 야, 그거 세 번째는 그것을 또 매력적이게 만드세요. 그리고 pair A with B 이렇게 되는 거야. Pair는 뭐야? 짝이죠. A와 B를 뭐하다? 짝짓다라는 얘기야. Your new change. 너의 새로운 변화를 what you love. 너가 좋아하는 것. 관계대명사지. What 앞에 명사 없고 what 뒤에 love가 좋아하다 무엇을 목적어 빠지는 불완전한 와플. 이건 수업 시간에 많이 들었어야 했습니다. 너가 좋아하는 것과 짝지으세요. You could listen to. 너는 들을 수도 있죠. 너가 좋아하는 piece는 여기서 곡이 됩니다. Of calming music, 차분한 음악 한 덩어리로 외우시고요. While meditating, 명상하는 동안에. 그 다음 네 번째는 트랙이라는 것은 운동장의 트랙이에요. 따라가다, 추적하다 라는 뜻입니다. Your progress, progress 하면 발전, 진보, 이거를 그냥 나오셔야 돼, 이 단어가. 야, 너의 발전을 추적하세요. 너의 진행 과정을 추적하세요. Mark a calendar, with an X. Every time은 뭐뭐 할 때마다 접속사로서 whenever로 바꿨을 수 있다. X표 가지고 달력에 표시하시고요. When you finish something, 너가 무언가를 끝마칠 때마다요.
그 다음에 동사는 give, 얘가 사형식 간접 목적어 너에게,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a sense of achievement 성취감, 성취감. Seeing the progress야. 발전을 보는 거야. 진행 과정을 보는 것이 너에게 성취감을 줄 거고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 동명사니까 단수 동사. 그 다음 여기가 병렬 구조죠. helps 도와줄 거야. 너가 keep going 계속해서 진행하는 것을. 다섯 번째로 be flexible. flexible은 유연한 이란 뜻인데 이 flexible 자체가 adaptable 적응 가능한, adjustable 적응할 수 있는, 조정 가능한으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얘기야. inflexible 유연하지 않는 거, 딱딱한 거, 구부러질 수 없는 거 이렇게 바꾸시면 안 되겠지, 그치? 이 단어 내용이 되게 중요하고 다른 단어도 중요한 거니까 꼭 알아두시고 다섯 번째로는 좀 융통성이나 유연성을 가지세요. Takes time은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이야. 뭐뭐하는 것 동명사로 시작했으니까 단수 s가 붙었죠. Forming a new habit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는 것은 시간이 걸립니다. If you find that 만일 너가 이런 문장을 발견한다면, 알았을 때 your progress has stopped for any reason이야. 너의 진행이 어떤 이유로 중단이 되었다라고 한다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야. 그러면 just pick up, pick up이라는 건 여기서 재개하다, 재개하다라는 뜻이야. 재개하다라는 건 뭐야? 다시 시작하다라는 뜻이죠. 다시 그냥 시작해. 근데 그곳은 뭐야? Where you left off. Leave off가 원형이 되겠죠? 뭐하다? 중단하다. 중단하다는 멈추다라는 거니까 stop. 그 다음에 cease라는 동사 요거로도 대체 가능하고요. 너가 중단했던 그곳, 그 지점에서 다시 시작하기만 하면 되지. 그렇게 해서 필기도 하시고 또 문법적으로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도 보시고 그리고 내용적으로도 또 알고 계셔야 합니다.